재앙은 경고 없이 오지 않습니다. 하인리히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보험사에 근무하던 하인리히라는 사람이 산업재해를 분석하면서 알아낸 것인데, 대형사고가 발생하기 전 그와 관련된 수많은 경미한 사고와 징후들이 반드시 존재한다는 법칙입니다.
Become the aspiration of all Korean people.
롯데월드타워, 서울 송파구에 건설 중인 지상 123층의 초고층 빌딩입니다.
Today, this vision is giving rise to an entirely new kind of urban civilization.
2016년 완공 예정이며 현재 공정률은 약 32%입니다.
A creative origin that will change the city, Korea, and the world.
롯데그룹의 제2롯데월드 사업은 이 랜드마크 건물 1개 동과 상업용 건물 3개 동으로 구성됩니다.
Lotte World Tower is that origin.
바로 이 롯데월드타워가 인허가 과정에서 공군 활주로의 각도까지 비틀게 만든 건물입니다.
롯데 측이 공항 활주로 각도를 3도가량 조정해주기로 했지만 우려는 사그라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2012년 착공 후에는 건물 핵심 구조물인 메가기둥의 심한 균열로 인한 안전성 논란이 불거졌으며 공사 과정 중에 사고도 빈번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작년 6월 근로자 6명이 죽고 다치는 사고가 발생한 것을 비롯해 10월에는 지상으로 쇠파이프가 떨어져 행인이 그 충격으로 병원 진료를 받았으며 2월 15일 밤에는 공사 현장에 있던 컨테이너 박스에서 불까지 났습니다. 하인리히 법칙을 여기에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제2 롯데월드 허가를 따낼 때만 해도 특혜 논란까지 터져 잘 나가던 롯데에 왜 압박이 집중되는 걸까?
제2롯데월드는 그 인허가 과정에서부터 건설, 완공계획까지 모든 부분에 걸쳐 우리에게 강력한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번 사고로 논란이 다시 불거지자 시공사인 롯데물산은 긴급 임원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이제 초저성장, 장기불황 시대에 접어든 대한민국이 이런 거대한 빌딩과 상업시설을 과연 감당할 수 있을까요?
가 불거지면서 안전 문제가 다시 도마에 올랐습니다.
군용기 충돌 위험과 메가기둥의 균열, 잇따르는 사고와 인근 호수의 수위 저하, 그리고 불을 보듯 뻔한 교통지옥까지 정말 상상하기도 싫은 비극이지만 제2 롯데월드를 보고 있으면 제2의 삼풍백화점이나 제2의 9.11이 전혀 남일 같지가 않습니다.
호수에 물이 줄어들고 있다고.
그런데 올여름부터 바로 옆 석촌호수에 수조가 심해지고 각도까지 진동하는 이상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이미 수많은 전문가들이 다각도로 문제를 제기했고 실제로 석촌호수 인근 주민들은 호수의 수위가 낮아지고 악취가 계속되자 송파구청에 대책 마련을 요구하는 민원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15만 톤이 넘는 호수물이 사라진 건데 제2롯데월드 건설이 시작되기 전엔 없었던 일입니다. 가 솟아나온 빈자리에 주변에 다른 지하수가 흘러들고 있고 석촌호수물 역시 이 빈 공간으로 빠져나가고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진단입니다.
지금은 잠실 주민들만 고통을 받고 있지만 앞으로 제2롯데월드가 완공되면 여기에 방문하는 서울 각지, 전국 각지의 시민들이 큰 곤경에 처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저층부가 먼저 문을 열면 늘어나는 차량만 송파구에산 하루 4만 4천 대.
롯데가 만든 이 괴물은 아마도 주변 상권을 블랙홀처럼 빨아들일 테고 모든 것이 한 곳에 집중된 상태는 언제나 위험부담이 크고 단 한 번의 사고로 인해 모두에게 치명적인 손실을 가져올 수도 있는 법입니다. 제발 지금부터라도 서울시와 국토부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롯데월드타워에 대한 안전성 검증을 전면적으로 실시하고 필요하다면 건축계획 수정과 함께 완공시기도 늦춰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시민들은 제2롯데월드에 대한 관심을 지속적으로 가지며 과연 이곳에 우리가 가서 밥 먹고 영화 보고 쇼핑해도 괜찮을지를 심각하게 따져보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그 위험성을 분명히 알려줘야 합니다.
나중에 무슨 일이 벌어지든 최소한 이런 사실들을 알고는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고발리포트 아서정이었습니다.